그냥 총소리 미리 쳐낼게.
지금 그러니까 니 생각 나올 거야.
이런다, 이거 종호형 쪽 앞으로 조심해. 나 나가서 부를게.
우리 사이로. 나도.
쭉 간다 밀바.
하나 노리자.
바퀴 깔 생각 하자, 바퀴 깔 생각. 픽트 바퀴 까자, 민근아.
자리 좋아
오케이, 까자.
까봐,
자리 좋아.
피트 까.
서클 좋아, 서클 좋아. 나 이거 적당히 하다 갈게.
후방각 조심해.
보인다, 픽트.
피트 둘 타 있다.
차 들어온다.
야 픽트 차 미라도 엎었어.
빠져야 돼, 재성이 형. 짝뒤에서 본다, 우리.
미라도 다리 이거 다 깠어.
그냥 잡았어.
찍어봐. 이제 봐줄게. 찾기각 나오냐?
다 지른다.
간다.
사팔 좀. 확킬 좀 찍을게. 야, 핑 쪽에 확킬 안 보이냐?
엔지는
안 보여.
차 두 대 빼어간다.
쿠페 간다, 이거. 하나하나에 쿠페 두 대.
이거 들어봐. 집에는 없고 위에 셋이야. 포탑 하나에 차 두 대, 오케이?
어.
아,
포탑 한 대
찾기각 안 나오네.
얘네,
너 차
맞춰놨다.
야,
내려오는 거 계속
차 안
얘네,
말해줘야 돼.
내려가. 그냥 해.
아, 들어봐. 얘네 다 위에 있어, 세 명. 내려온 거 없어, 아직.
알았어.
내가 다 말해줄게.
요렇게 좀 하자. 요렇게 좀 하자.
맞춰.
내려올 때 말해줄게. 추마 봐줘, 재성이 형.
왼발에 포 하나 넣어놨어.
재성이 형 추마 봐줘, 지금, 현재.
나 봐주고 있어.
이거 나무 뒤에 있어. 2번 나무 뒤.
나무 뒤 확킬이 딱 2번 나무 뒤야?
괜찮아. 정확히 2번이야. 내려오고 있는 거 아예 없어.
나 끝까지 한번 타줄게. 끝까지 살짝만 타줄게.
화염병 넣어놨어. 화염병 길어?
짧아.
짧아? 딱 4번.
아, 안 보여. 화염병이 어딘지 안 보여.
정말 왼쪽 끝에 가는 거 모르긴 해, 이거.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계속, 계속, 계속 나무 뒤야.
나 킬만 먹을 수 있으면 먹는 게 좋아.
라인만 유지 좀 해봐 그러면.
아웃서클이야, 이거 아웃서클.
야, 차,
대충 못 살리게끔만 해보자.
확인했어. 보인다.
밖에
야, 확킬 내린다.
뜬다.
찍힐 수도.
바퀴 찍었어.
찍었어.
나이스.
내려와봐.
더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맞아봐. 맞아봐.
아, 괜찮아, 괜찮아.
빠질 거야. 알아서 할게.
우리 안 위험해.
재성이 형 추마 봐줘, 추마.
코를 해줘.
원통에서 샷이 아예 없네, 이거?
없어.
원통
조용해.
야, 이거 원통까지는 돌면 우리
없어.
T1이, 아니야.
올만하 하겠는데요?
가볼만해.
어디 온통 여기 말하는 거야? 4, 2번?
우리 바로 이마.
아니, 4번 말한 거야, 4번.
우리 뒷강 말하는 거야.
4번에서 쏘고 있다.
네, 그,
빠질게.
괜찮아. 확인 못했어.
T1이 무조건 있을 거야.
아니, 근데 그 전까지 우리가
갈집
괜찮아.
총소리 했는데 안 싸거든.
미안해. 나 다시 와줘. 다시 와줘.
있다.
확인했어. 했지?
아, 확인.
알았어, 하게. 재성이 우리 2번 각 조심해야
그러니까 완전 6시 싸움인 거지? 필요
4번, 4번.
돼.
확인했어.
아, 이번 확인. 내가 너 쪽도
킬러고
2번도 싸운다.
얘들아, T 4번까지 다 넘어갔어.
같이 쓸게.
야
그래, 그냥 왼쪽으로 내려와봐,
나오는 거 닫으면
4M도 있다.
재성이 형.
좋아, 일단.
야, 세 팀 싸운다 지금. TK 하나.
나오는 거 닫으면 좋아, 우리. 서클 좋아서.
확인.
재성이 형 이거 해우스 봐줘봐, 2번.
봐줄게, 봐줄게.
나 해우스 잡으러 가볼게.
TK 둘.
그래서 내가 나오는 거 봐줄게, 민근아. 오른쪽으로 파쿠르하는 것만 몰라.
확인하게.
나도 오른쪽 파쿠라는 것만 몰라.
TK 둘. 뭐야, 야, 듬프 경박세 때 인지만 해.
조심해봐.
야, 이거 해우소
야, 킬 먹을 가자.
사운드 깠어.
안에서 다른 데 이동했을 수도 있어, 민근.
확인했어. 얘들아, 세게 가. T 하나,
사운드 좀.
킬 하나 먹었어.
킬 먹어, 킬 먹어.
T 둘. 내가 쓸게. T 둘, GK 둘.
나이스.
나이스.
GK 끝났어.
잡았어.
4LT.
야, 나도 근데
얘들아.
못 죽겠다. 내가 살려갈게.
죽어. 나 살리라줘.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니, 자기장 밖에 듬프 있다고 조심해봐.
아,
알았어, 알았어.
나 바로 살리라줘.
내가 살릴게.
내가 살려. 너가 살려봐. 이거 나 킬 먹을게. 이거 남쪽 킬 먹을 거 있어.
아, 나 잘하면 나 죽을 수도, 나 잘하면 죽을 수도 있어. 나 원래 왼쪽에 나 쏘는 거야.
안 보여. 나한테 안 보이는 각이야.
그거 기절, T야.
피 죽었네.
T야, 저거.
나이스.
기절이야. 한번.
침착하게 해.
재성아, 조금만 선 만들어줘. 한번 올라가, 너가. 살짝 올라가서 봐줘.
아, 그러니까 이거 일단 남쪽부터 막고 갈게, 형. 얘네 막아야 돼. 9번 핑 애들.
아니, 이게 같이 막는 거니까 똑같으니까.
왼쪽 내려온다, 왼쪽 내려온다.
T 셋.
지상 필. 4번.
확인.
라스트 하나, 저 라스트 하나, 저 라스트 하나.
4번 고정해놔.
아, 저거 4번 고정해봐, 라스트야.
한번 내가 고정할게.
D 셋이고 17 둘이야.
그리고 우리 중앙선 쓰면서 2번 가면 돼. 남쪽 다 잡아야 돼.
그니까 나 파밍 한 번만 할게 이거.
듬프도 있고 나 4M 듬프 하나 죽었었고. 얘들아 이거 남쪽 왕대 봐. 그냥 이렇게 3번 배율에서 킬로 해줄게.
그러면 돼. 침착하자.
그리고 NMG가 정상이야 이거.
확인했어.
확인했어.
17 셋, 17 라스트 하나.
정상 머리 한 대.
종황이 말한 대로 나 살짝 3번 쪽 찍을게.
너 찍어줘 해줘야 돼. 듬프 끝났고 4M 하나.
T 몇 명 남았어?
D last 하나야 저거.
라스트 하나고 이거
확인.
그 4번이 라스트 하나야.
4M이다. 1번이.
아.
해찬이 형, 나 한 칸 올라갈게.
야 이번 크랙 걸어놓는다 이제부터 지금. D 끝났어.
T 끝났네.
E에 죽은 거 없어.
야, 뒤에 끝났어?
이거 왼쪽 아래 이거 3개 스윙해도 되지, 중앙선.
쪽으로 갈게. 왼쪽으로 가자, 민규.
야, MNG 하나 기절이야.
NMG 확인했어.
킬 먹을게.
4M 둘.
오케이, thank you. Good, good.
아, 뺏겼다, 가비.
힐 다 먹어라, 웬만하면.
확인했어.
야, MNG 올라왔다.
4M 둘.
기다려.
NMG 하나 4M 둘. 남쪽 세게.
콜 한 번만 할게. 잠시만. 야, 내 쪽 와봐. 이거 빠르게.
들어봐.
하고 있어.
하면서.
괜찮아. 아, 재성아 이렇게 얘기해.
2번 좀 보자.
안 급해. 4M 셋.
아니, 나 급해서 그래. 1번 핑에서 막고 있어.
알았어. 확인했어. 얘들.
우리 킬 먹을 수 있어. 형, 연막 쪽에 버텨봐.
재성아 1번 핑각 무시해도 돼.
봐봐.
괜찮아. 내려와서 남쪽도 더 신경 써봐.
아, 확인했으니까. 확인했어. 뭔 말아.
오른쪽으로 in circle 해야겠다, 민규. 초래프로 가야 돼.
기다려, 킬 좀 보자.
SP, NMG 둘, SP 하나.
먹을게, 먹어.
얘들아
1번 했다.
재성이 형 쪽에 힘 실을게.
이거 3번 핑 힘 들어봐. 3번 핑 힘 실는 거 있으면 이거 T1이야.
확인했어.
2 기절. 2번. 뺏기겠다.
아, 확인.
확인했고 4M 셋. 아 4M 끝났다.
아직 안 뺏겼어. 이거 뛸 거야. 다 뛸 거야.
E
뛰는 거 좀
다 고정해.
죽었어.
야, 뛴다.
봐봐.
고정해.
다 뛸 거야, 다 뛰어.
봐봐, 봐봐. 1번 핑 봐봐.
재성이 4번 뛴다는 거 아니야, 민근이?
아니, 2번, 2번, 2번.
1번이야, 2번.
확인했어. 2번 뛰었다.
2A 말하는 거야, 2A. 다 뛰었어.
더 들어갈 만한 라인 있음?
왼쪽으로 팔만 하잖아.
왼쪽 저거 초래포가
팔만 하지 않아?
ESP 둘.
벗겨지면 갈만해. 벗겨지면.
야, 얘들아. 이거 1번 핑에서 우리 보고 있으니까 라인 더 만들어줘.
딴 팀이네.
우측 라인. 왼쪽 내가 다듬으면서 갈게, 그냥.
기다려봐. 우측은 애매해. 우측
우측은 괜찮아.
그러면
그냥 할 거면
애매하고 들어봐.
중앙 쪽으로 가야 돼.
왼쪽을 이렇게 못 밀어?
아니 그러니까
중앙선?
아니 들어봐봐.
밀지 마. 밀 필요 없어.
아니 들어봐봐.
아, 그니까 물어보는 거야.
왼쪽이 초래포 다쳐서 이벤트 나면 그때 가야 돼.
야.
야, 지금 1번 보이지?
예, E 하나 죽었어.
나이스. 2 봐줘봐.
이 셋 남았지?
아, 예, 3 남았어.
E 하나, 하나 죽었어.
나 도핑기 하나만 줘봐.
이거 얘네 중앙선으로 최대한 우리
괜찮아.
SP 커드.
밀어내야 돼.
3번 애가 SP 커드야.
4번 에서도 있고.
SP 커드 하나.
야, 이거 양쪽으로 다 봐줘봐. 중성 한번 봐볼게. 양쪽 봐줘.
봐줄게, 봐줄게. 왼쪽에 봐줄게. 재성이 오른쪽 봐줘.
야, 오른쪽 본다.
야, 이제 4번 본다. 4번 본다.
형 그냥 빠져야 돼. 형 해찬이 빠져 그냥.
야, 안 해도 다 세게 안 해도 돼. 자리 있어.
이거 이러면은 밀 생각은 해야 돼, 우리.
아니, 안 해도 된다고.
아니, 괜찮아.
여기 쓰면 돼. 중앙선. 2번 쓰면 돼.
그냥 3번 애로 쓰고 오라고 그냥.
3번 쓰고, 얘들아, 1번 웨이 어차피 싸울 거야. 그거 노리면 돼, 그냥.
야, 그리고 할 거 없으면 한 명 땡겨봐.
이벤트 보고 하자, 그러면.
나랑 같이 이제 추마 쪽 봐야 돼.
해찬이 형 안 봐줘도 돼?
근데 형, 이거 추마는 초래포로 갈 거라, 우리 남쪽이
그러니까 추마
아니 근데 내 말 들어봐.
우선이야.
이렇게 해서 세게 해도 된다고. 내 말 들어. 그냥 커드 끝났고 한 명
봐줘야 돼.
그러니까 저거
땡겨서 한 명 땡겨줘봐.
한 명 가져봐.
중간 땡겨줘봐.
재성이 형 가봐. 재성이 형 가봐.
야, 너가 와봐. 나 차, 야, 지금 내려온다.
아니야.
1번 내려온다.
아 근데 왼쪽 해. 셋, 나 혼자 알아서 할게.
계속
알아서 할게.
3명 세워볼게.
내려왔어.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계속 계속 조정되지.
그래서 고정 안 돼.
하나 여기서 왼쪽 바깥 엎드려 있어.
야, 지금 1번 엎드렸다.
붙어볼게.
킬 먹으면서 들어와 얘들아 그러면. 알았지?
다른 거 조심해.
계속 매달려 있기만 할게.
죄송해요.
야, 콜 한 번 할게. 이거 1번 웨이 빠졌다, 이거.
확인하게.
확인했어.
하나 있나 보구나.
EA 해우소 잡을 생각하자, 우리.
그러면 빨리 1번, 2번을 먼저 찍어야 돼. 나 태워가지고 종영.
나 지금 가고 있어. 지금,
찍어봐.
아.
너 뛰어와야 돼, 우측 면으로 해서.
오케이, 오른쪽으로 뛰어올게.
민준아, 이거 차바퀴 터졌어, 이거.
확인했어.
이거 여기 4번 고정해주면 좋아. 올라가서.
하자. 얘들아, 세게 하자.
고정해줘.
종호도 올 수 있으면 와.
고정해서 올라가서.
님들, 나 브리핑 다시 설명해줄게. 3번 A가 T1이고 3번 NMG야. 얘네들 버티고 있어.
확인했어. 우리 여기가 우선이야. 초로에포.
어, 알고 있어. 세게 해, 세게.
한 명 와줘.
나 가는데 걸려.
이거 민근이 와줘.
내가 가는데 걸려 돌아가야 돼서.
재성이 왼쪽 아래 봐줄 수 있어?
NMG 둘, T1 넷, 우리 넷.
지금 왼쪽 아래 봐주고 있는데 좀 애매하다.
종호야. 나
말해봐.
야, 1번에 둘, 1번에 둘.
붙어서 해. 나한테 안 와도 돼. 왼쪽 해, 왼쪽 해.
종호 안에 내 말 들어. 도핑템 줘놔. 그리고 투척 줘봐.
알겠어.
대탄도 줘. AR 대탄 있으면 다 잡고 갈게.
이발 다 가져가, 너 개새끼.
Thank you. 다 잡고 올게.
아, 빠진다.
아니, 야, EA 다 빠졌다. 1번 웨이로.
여기 셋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해찬아, 네
계속 서쪽 세게 해.
셋이었어, 셋이었어.
말대로 왼쪽 세게 밀어봐. 어, 쭉쭉 밀어봐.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
여기 4, 1번에 셋이라는 거지?
힘 실어줘야 돼. 이거 할 거면 종호 형도 와, 그냥 같이.
알아, 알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무리하지 마.
그러니까 종호 들어봐. 종호 in circle 쳐놓고 봐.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우리 셋이서 세게 하면 돼.
더 빨리 올 수 있게 해줘.
어, 알았어, 그러면.
이거 추마에서 우리 쪽 올 애들 없는 거 아니야?
나보고 있고.
없어. 어, 없어.
없어, 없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
그니까.
3일 하면 된다고, 3일.
이거 2번, 나 2번까지 갈게.
어.
지성이 봐줘봐. 2번.
봐줄게, 봐줄게.
서클 보고 밀어야 되면 그때 밀자.
응.
하나 좀 죽여봐. 죽이면서 갈게. 재경도 와봐. 2번까지.
그때 봐줄게, 민근아, 내가.
너가 먼저 붙고 나서 갈게. 너가 먼저.
그때 있다.
아, 사운드 좀.
EA 셋 커드 둘 남았을 거야, 얘들아.
들어봐.
오케이?
우리가 치는 타이밍은 얘가 턴 쓸 때야. 오케이? 왼쪽 끝에 둘. 찍어보자, 재성이 형 이러면.
그때 그대로.
야, 왼쪽에 끝에 폭 한번 같이 넣자, 민근아.
아니야, 총으로 치자.
나랑 딜교 중에 나 in circle 한번 해야 돼.
찍어보자, 형. 봐봐, 봐봐.
아, 오빠 줘.
왼쪽 갈때. 이거 잡아.
왼쪽 끝에 잡았어, 왼쪽 끝에 잡았어.
둘 더.
봐줄게, 왼쪽 봐줄게.
확인했어.
봐줘봐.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나한테 안 보여. 엇각이야, 이거 멀어.
그대로.
가줄게,
같이 찍어줘, 위로.
한번 찍을게.
가줄게, 가줄게. 야,
하나 더.
가자, 가자.
둘 더,
세게, 세게, 세게,
세게 하자.
둘 더.
세게 해줘. 무리하지 마,
피킹하지 마, 재성이 형.
세게 해봐.
무리하지 마, 피하지 마, 피하지 마.
재성아, 피킹하지 마.
아, 피케 안에 와봐.
가고
아.
왼쪽 끝에 투척 넣어줘봐.
있어.
왼쪽 끝에 투척 넣어줘봐.
봐줄게.
하킬이야, 이거 하킬이야.
정확히 2번이야. 정확하게 2번이야.
나한테, 나 피 좀.
어, 둘이 맞을 거야, 지금. 나 삥 넣을게, 왼쪽 끝각에다가.
야, EA full squad였다.
괜찮아.
둘 남았어.
같이 찍어봐.
알고 있어.
왼쪽 끝으로.
왼쪽 삥 넣을게, 왼쪽 삥 넣을게, 세게 나.
가자, 가자, 가자.
킬이야, 가자.
같이 찍어봐.
정면한다, 정면 삥 하나.
빨라, 빨라, 빨라.
알아서 할게.
왼쪽 뛰어, 다 빠진대. 둘 다 빠지고 있어.
저 빠지는 거
라스 하나, 라스 하나. 어, 봐봐.
나이스!
얘들아, 들어봐, 들어봐. 정리해줄게. T1 넷, 우리 셋, 네 명이 둘이야. 오케이, 끝이야.
재성이 나 던질 거 좀 줘봐. 아유.
야, 잠시만.
그리고 들어, 야야, 들어봐. 내 쪽 하나 땡겨줘봐. 두 명 하나, 한 명 땡겨주고, 한 명 이거 왼쪽 끝까지 잘 안 봐도 되니까 T1 각 벌리는 거랑 정면 이거 발부 봐야 돼.
내가
봐봐.
됐어, 내가 지금 갈게, 형.
그러니까 그날 QAD 끝난지 봐봐.
피 먹고 갈게.
내가 봐줄게.
아, QAD 끝난 거 봐봐. 있는지.
야, 우측 끝까지 갈게, 형.
서클이 in circle이 되긴 하는데
어, 봐봐. 대기는 해. 대기는 하는데 그냥 미리 걸어놓긴 하자.
어, 끝났고 4-3이 맞는 것 같아.
이거 야, 이거 왼쪽 살짝 벌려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4-3이 맞는 거 같아. 확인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4번에 NMG가 있고 3번에 A가 T1이라서 못 가.
들어봐. 들어봐. T1이 4명이라 우리 T1 잡아야 되거든?
예. 어.
잡아야 돼.
차 같은 거 살려놓은 거 없나, 우리?
아, 바로 앞에.
야, 앞에! 종현 바로 앞에!
알았어, 알았어.
2번, 2번.
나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른쪽 밑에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둘, 둘이다, 종 앞에 둘.
확인했어, 확인.
하지 마, 하지 마.
NMG일 것 같아.
빨리지만 말자 이거.
어.
이거 T1일걸?
서클 앞에 있어.
그니까?
T1이야, T1.
NMG면,
T1 존나 프리해서 T1이야, 이거.
당연했어. 이거 이게 T1 아니지?
우리 던질 거 많이 쓰지 마.
어.
NMG가 굶겨 있는 거야, 이러면.
근데 얘네 된다고 이렇게?
야, 나 왼쪽 끝까지 쓰다 올게, 이거 4번 그냥.
아, 해봐 그러면. 나 정면에 어그로 끌게 그냥.
너무 세게 싸우면 안 돼요.
NMG 굶겨 있어서 그래.
나 사운드가 안 들리냐?
아, 세게 안 해. 탄이 없다, 탄이.
근데 나 방금 발사운드 들렸냐?
아니야, 그냥 신경 쓰지 마.
알겠어. 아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안에 하나 있다, 4번.
오케이. 저게 NMG가 묶여 있나봐.
그게 NMG. 어.
이런 식으로, 중앙선으로.
야, T1 죽은 거 체크 한번 해볼래? 아니 없지.
야, 17, 야, 17 이제 끝났네.
맞네.
맞다.
이제 끝났네.
4대4, 4대3.
3대 4 1이야 이러면 한 3, 4 1.
4, 3 1이다.
4대3.
아.
아, 3, 1.
원래 1.
근데 앞에 일단 두 개 날라왔잖아.
어.
둘이라니까,
아, 앞에
가까이 둘이야.
형 앞에?
가까이 둘.
형 앞에 둘이야.
아, 그랬어? 그럼 NMG 그럴 수도 있어.
야, 이거 초래포 하나씩 아니야, 그냥? 332? 332 아니야, 332?
근데 앞에 차,
살짝 우측각.
아니야, 내, T1 4명이야, T1 4명이야.
아, 그럴 수도 있어.
4명.
깨면 맞아. 아, 그럼 앞.
아, 그러면은 앞에 셋에 4번 하나, 그리고 지금 4번 하나 아니야?
아, 확인.
내가 우측각 내려갈게, 살짝.
야, 해봐, 해봐, 해봐. 내가 정면 어그로 끌어줄게.
형이 그거 해봐.
정면 어그로 한번 끌어볼게. 야, 멀리 포탑 하나 좀 봐주라, 그러면 했잖아.
4번 뭐? 너무 애매해. 왼쪽 끝에 있다.
우측각 조심해, 우측각.
그래서 원위치.
아, 뺏겼네. 야,
맞다.
4대3.
챔피언 하나.
확인했어. 3대 3대 3대야 3대 4 이러면.
4대3이야. 아까 4대3.
T1 먼저 잡을 생각할게.
정면 들어온다. 나한테 압박 들어온다 지금. 해찬 너랑 끊겼어 나랑.
해우소 뒤 하나, 해우소 뒤랑 멀리 포탑 하나.
확인했어. 무리하지 마.
야, 왼쪽 라인 있어.
그리고 우리 앞에 둘이다.
야, 피 한 번만, 피 한 번만. 무리하게 피하지 말아봐. 정면 내가 어그로 먼저 끌게.
사표좀, 사표좀.
들어온다.
네, 정말 못 가.
내가 왼쪽 봐줄게, 왼쪽 봐줄게.
야, 왼쪽 끝에 왔다, 왼쪽 끝에 왔다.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잡았어, 왼쪽 잡았어.
하나 못 가.
확인, 확인. 와봐, 와봐, 와봐. 세게, 세게, 세게.
튀겨줄게, 튀겨줄게.
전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잡았어.
이거 멀리 둘이야.
피가마.
킬 먹어, 킬 먹어, 킬 먹어봐, 킬 먹어.
멀리 둘이야? 살릴게, 살릴게.
들어봐, 중앙.
이거 웨이 하나씩이었어.
내가 말해줄게, 형들. 중앙선 하나 남았고, 얘네 못 살려.
알았어.
아, 바로 앞에.
야,
바로 앞에.
야, 바로 앞에 왔다.
나 멀리 왔어,
라스트.
라스트 멀리 하나.
멀리 왔어.
라스트 천천히 살리면서 해. 할 수 있어.
이미 왔을 거야. 좀
형이
안 왔어,
아니야, 멀리 있어.
생각해봐.
안 왔어. 멀리 있어.
내가 말해줄게. 천천히 해.
정확히 2번인가?
아, 천천히. 야, 확인했어.
이거 들어봐.
3번.
얘네 나와야 돼. 오케이.
나와야 되는 서클이야.
야, 이거 둘이 포탑 해줘봐, 그냥 내 말 듣고.
아, 해줄게.
아이, 무리하지 마 했잖아.
기다려봐.
아니, 그냥 들어줘봐. 피킹 해줘, 그냥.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내 우측으로 와, 내 우측으로 와, 내 우측으로 와.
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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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뛰어, 뛰어.
내민다.
봐주고 있다고, 봐주고 있다고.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필이야, 필.
나 피 빨아야 돼, 나 피 빨아야 돼. 해찬 죄송하다. 피 한 번만. 피템 좀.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아, 피템 좀 줘. 피템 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았대.
1번, 3번 뒤에 있어.
해찬이 형 연건도 있으니까 천천히.
아,
지금 1번 정확히 넘어.
나 왼쪽 끝으로 갈 거야.
해찬이 형 왼쪽 위로 올라가. 아, 왼쪽 위로 올라가.
왼쪽 위로 갠다.
죽지 마.
야, 두 대 맞췄어. 또 피일이야. 또 넘어.
이거 경박사하러 갈 수도.
하나 더 갈게, 그러면.
완전 멀리 가.
아, 그럴 수 있겠다.
사러 가는 것 같은데?
그냥 세게 하러 가. 나 연막 기준 우측 본다잉.
머리 위 보인다. 너 찍는다.
왼쪽 끝으로. 필이야. 왼쪽 끝 찍는 거. 맞춰. 아, 경박 산다. 올라갔어. 제발.
아, 나이스!
아, 까베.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아, 좋았다.
나이스.